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황혼 오 다시 이인데 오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오딘하고 발두르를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마법사 딜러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프레이야를 사용을 했고, 프레이야 아니어도 깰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런데 프레이야 말고 쓸 게 없어. 이제 발두르하고 오딘을 썼기 때문에.
怖 がらないで。
그래서 마법사 딜러 위주로 편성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痛く行きましょう。
私に命令。
좋아요.
お？
일단은 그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창병 용병을 살리고 나머지 쫄은 모두 다 죽여버려라. 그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병 용병만 살려주고 나머지 녀석들은 다 죽이세요.
みんなの、
그게 핵심 포인트.
私に命令かしら。消えなさい、軟弱者。
난자크모노. 좋아요. 그 다음에
みんなのため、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루크레치아가 한 놈 잡아주고요. 그리고 때려주고, 그 다음에 약발이
やっぱり、戦いは避けて通れないのね。
윈드커터를 쓰면은 비병 따위는 잡아버린다 라고 볼 수 있겠죠.
次の作戦を実行します。
그 다음에 아단켈모 등장. 그 다음에 일단 아단켈모부터 움직이도록 하죠.
すべて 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。
아단켈모가 야! 오, 세요. 윈드커터의 위력은 대단했다.
知識の呪い。
찌시키는 요로이.
戦場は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뭐 이 정도쯤 되면은 여러분들이 육성이 아니어도
畳みかけます。
이제 그걸 쓸 수 있겠죠. 동료를 써가지고
お？
최대한 창병 용병을 제외한 녀석들을 잡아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또 라나로 바꾸고, 라나가
んん
상처의 화신을 잡아주도록 하자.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뭐 처음에 깔끔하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쉴드를 쓰는 것보다 이거 운명의 그물을 써주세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됐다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범위기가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범위기를 다 맞게 되면 무척 아픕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는 피해랑 감소를 걸어가지고 들어오는 데미지를 좀 줄일 필요가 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
行きましょう。
次の作戦。
좋아요.
あら、殺せばいいのよ。
알아.
お
탄생의 빛이 텔레포트로 지금 이게 얘가 이거 랜덤으로 디버프 걸리는 걸로 알고, 알고 있거든요.
お
그러니까 그냥 텔레포트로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밀칠 거예요. 위로. 침묵이 걸렸네. 어쨌든 이 창병 용병만 놔두고 나머지 애들은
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。
열심히 애들을 때리면서 내려가 주도록 합시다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すべて。次の作戦をじ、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。
근데 솔직히 이거 때려봐야 어차피 데미지는 그렇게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아단켈모는 포탈을 사용하면 재행동이 걸리거든요.
問題ありませんよ。
그거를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한번 그냥 때려볼까요? 이게 스택을, 이게 공격을 하게 돼, 아니, 그러니까 제, 가, 아무것도 안 하고 재행동을 하게 되면 스택이 쌓이, 아니, 아니, 턴 종료를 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턴 종료하게 되면 이게 해탈이 쌓이는데 해탈 스택이 따라서 특수 효과가 있어요.
戦場は私 に任せてください。
그래서 쌓을 수 있을 때 쌓아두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.
戦場
私に命令かしら？
그리고 힐다로 밀쳐버릴게요.
戦場は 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그리고 나서 얘들 좀 피나 좀 채워주도록 하죠.
畳みかけます。
치료 불가가 하필이면 걸려가지고 일단 대기 누르고 그냥 이거 써주도록 하죠. 웨빙 치유! 좋습니다.
行きましょう。
시계를 썼네요. 쫄 처리가 다 됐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재행동 포인트가 초기화가 되고 나서 프레이아를 소환을 하시는 걸로 추천드려요. 왜냐면 얘가 재행동 포인트가 오가 되면은 곧바로 재행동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힘들게 쌓은 버프를 다 지워버립니다.
あら、殺せばいいのよ。
그러니까 최대한 프레이아 소환은 재행동 저거 터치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쓰시면 되겠습니다.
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일단 그전에는 뭐 짤딜이라도 넣어주도록 하죠. 펄스. 여기까지 오셨으면 사실상 클리어 했다라고 봐도 됩니다.
問題ありませんよ。
삼만.
お？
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らないわ。
그리고 레이첼이 공격을 해서 비를 살짝 까주시고요.
行きましょう。
그 다음에 탄생의 빛이 또 공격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,
戦場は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그리고 교체. 일단 마리안들이 여기다 놔두고 라나를 이렇게 해서, 방금 탄생의 빛이 그 이거 다섯 개였잖아요.
うん？
이거 다섯 개부터는 받는 범위 피해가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범위 딜이 좀 아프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어차피 뭐 루크레치아를 통해서 공격력 감소를 걸어주게 되면은 사실 뭐 좀 고인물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아프지는 않은데, 뉴비
うん？
次の作 戦を実行します。
기준으로는 스펙이 좀 예매한, 뉴비 기준으로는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개 이상일 경우에는 교체로 범위딜을 좀 안 받게 해주는 게 좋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
やっぱり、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やっぱり、戦いは避けて通れな いわね。
야빨이 열심히 때려주도록 하죠. 그리고 대기. 저 창병 같은 경우는 원거리 몬스터인데, 저 신? 우리 팀 신이 그거예요. 그 뭐지? 그게 뭘까? 그 근거리 몬스터입니다. 그래가지고 원거리는 근거리를 패러 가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힐다를 통해서 밀쳐 주어 버리면 저 녀석은 여기에 고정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얘를 열심히 두들겨 패면 된다 라는 게 결론이죠. 그리고 지금 아까 차원보혹 때문에 쿨타임이 돌았는데 차원보혹이 안 되면 쿨타임이 안 돌았겠죠?
正しい選択をしたわ ね。
그러니까 펄스를 다시 걸어주도록 하죠. 그리고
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최대한 멀리서 때리면서 스택을 쌓아주도록 하죠.
次の作戦を実行します。
그리고 플로렌티아가
一気に行きますよ。
이기니 이기마스요. 어게인을 걸어주고 그리고 교체를 할까요? 탄생의 빛으로 교체. 그 다음에 프레이야는 대충 호박의 눈물을 써주도록 할게요.
うん？
그 다음에 마리안델 같은 경우는 어우, 사거리가 꽤 기네요.
みんなのために。
그럼 먼저 일단은 때려가지고 마나 스택을 추가적으로 쌓도록 하죠.
うん？
그 다음에 탄생의 빛이 지금 버프를 가지고 있잖아요. 여기가 끝인가? 그러니까 교체를 시켜주도록 할게요. 근데 사실 안 시켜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うん？
만약 죽으면 교체하세요, 여러분들도. 죽으면. 받는 범위 피해 플러스 삼십 퍼센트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탄생의 빛은 각성기를 쓰면 또
すべ、
ただ、
피가 백 퍼센트일 때 또
すべてのけ、
正し い選択をしたわね。
적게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사거리가 긴 마법사 딜러들이 많다라고 한다면 이번 한 턴으로 끝내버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.
問題ありませんよ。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긴 마법사 딜러가 마리안델 같은 경우는 일단 사팡이를 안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레이첼 같은 거를 쓰고 있고, 그래서 좀 힘들어 보이네요. 하나, 둘, 레이첼 사팡이 안 끼면 안 닿, 안 닿을 것 같은데, 하나, 둘, 세 개 안 닿겠죠? 그러면 그냥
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らないわ。
이렇게 때리죠. 사십일 스택이네요. 사십일 스택. 좋습니다. 좋아요. 이 녀석 재행동 포인트가 지금 세 개죠? 아직 문제 없습니다.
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らない わ。
좋아요. 지금 사십일 스택인데 누구로
やっぱり、正
問題、
먼저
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너로 정했다. 루크레치아로 때려가지고 스택을 높여주고, 그 다음에 자, 인형, 인형이 이 스택 쌓았죠? 그리고 터트리겠습니다. 오십 스택까지 쌓이거든요. 근데 사십구에서 만족하도록 하죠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준비가 됐기 때리와 스킬이 없네. 그러면 그냥 때리죠. 십일 번.
問題あり、
みんなのために。
그리고 또 때리죠.
이런
問題ありませんよ。
힐이 안 닿네요.
行きましょう。
닿는 줄 알았어. 그리고 탄생의 빛도 때려주고 십팔만.
すべての計画を教えてください。
그리고 어이, 포탈이 사라져가지고 사오리가 짧아진 아단켈모다.
知識の呪い。
지시키노 요로이 기다려봐라. 교체를 쓸 거다. 교체를 라나 투입. 공격 십육만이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기다려라. 플로렌티아가 출동을 하면 어떨까? 플로렌티아가 출동을 해서, 아니 어차피 어게인을 못 쓰네.
次の作戦を実行します。
어차피 여기까지 따라하는 사람은 없다. 그렇다면 차라리 플로렌티아 나오게 하고 힐다 나오게 해서 초절을 쓰게 하죠.
あら、殺せばいいのよ。消えなさい、軟弱者。
그러면 플로렌티아가 스택을 쌓을 수가 있겠죠.
次の作 戦を実行します。
네, 평타 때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아쉽네요.
次の作戦を実行 します。
그리고 그냥 주는 피해랑 감소를 걸어주도록 하죠.
感じなさい。
칸지나 사이 이게 오 스택이었나 보네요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좋아요. 아직까지 사십구 스택이죠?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.
人形。
次の作戦をじ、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らないわ。
우선은 어, 루크레치아로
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방어력 감소를 걸죠.
人形。あいつの頼みは聞ける？
이거 안 잡히면은 이번 턴에 만약 안 잡힌다라고 한다면 그냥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.
準備はできてる。次の 作戦を実 行します。
이걸 걸어주도록 하죠. 동력.
準備。私に命令かしら。
힐다는 때리지도 못하네. 멍청한 힐다 같으니라고.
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らないわ。
좋아요. 그러면 일단은 마리안델 출동.
準
やっぱり、戦いは避けて通れないのね。
마리안델이 출동을 해서 힐을 좀 해주도록 하죠. 십오만이나 들어갔어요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。
그리고 어차피 이제 멀리서 때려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레이첼의 힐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서 해주도록 하죠.
準備はでき
行きましょう。
그 다음에 어? 얘는 오라가 아직 남아있네요. 그러면 이쪽 위치에서 때려보고요. 아직 바톤 터치가 남아있는데 라나를 투입을 하죠.
準備はできてるわ。みんなの足手まといにはな。うん。
라나가 버프가 아직 남아있네. 때려보도록 하죠. 될, 될 수도 있겠네요.
準備はできてるわ。
근데 여러분들 이거 안 잡히면은 그냥 다음 프레이야까지 기다리시면 돼요. 이거 꼭 이따 안 잡히더라도 상관없어요, 여러분들. 다음 그거 기다리면 됩니다. 어차피 턴 엄청 널널해. 앞으로 한 세 번은 더 소환할 수 있어. 세 번. 공격을 안 하면서 그냥 턴 종료 대기하면서 그냥 기다려도 되고, 공격하면서 짤딜 넣어서 해도 되고. 근데 주의할 점은 그 다섯 개의 스택은 조심해야 된다. 범, 범위 피해가 여러분들 스펙에 따라서 견딜 수도 있고 못 견딜 수도 있고. 그러니까.